네, 엠비씨 여덟 시 대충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춘식이 세계. 갑자기 만화에 있던 레제가 춘식이 세계에 폭발을 일으키고 있담, 있다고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 오늘이라도 짐 싸고 가세요. 네, 그럼 엠비씨 여덟 시 대충 뉴스 마치겠습니다. 란단도란돈. 엄마야, 우리 마을에도 온 거 아니야? 야, 버스야, 빨리 짐 싸라. 우리 마을도 폭발로 우리 죽을 수 있어. 엄마, 저거 딱 봐도 가짜뉴스잖아요. 그리고 뉴스 이름이 왜 대충 뉴스예요? 그리고 십 초 만에 뉴스 끝났잖아요. 저게 뭔 뉴스예요? 근데 뉴스가 좀 재밌네요. 다른 뉴스는 다 지루하던데. 하하. 그건 상관없고 빨리 짐 싸자니깐. 됐다. 엄마만 살라낸다. 너 잘 죽어라. 응. 엄마 지금 짐 싸고 있지. 이럴 때는 난폭 운전이지. 호잇, 내 칼날을 받아라. 호잇, 차차차차. 우후, 다 피했쥬. 에휴, 내가 기술한다. 번개호흡 제 구백구십구 형 막지르기. 귀멸의 칼날 사칭하지 마라. 에구, 에구, 아이고 힘들어라. 근데 준식아, 너 검 휘날리고 나면 불법으로 잡아가는 거 아니야? 안 잡아가. 엄마들, 아빠들, 그리고 경찰들까지 지금 레제 온다고 다 거짓말을 믿고 있어서 다 도망가 버렸어. 어, 하긴 우리 엄마도 지금 레제 온다고 도망갔지. 어? 준식아, 왜? 저기 버스 뭐하냐? 아, 버스가 요즘 따라 난폭운전 많이 하잖아. 그래서 지금도 난폭운전하고 있나 보다. 근데 교통사고 하면 어떡하지? 오호라, 이거 떡상각인데 다 찍어야지. 야, 공룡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어떡해. 버스 잡아갈 건데. 야, 어차피 사람들 다 도망갔어. 레제 때문에. 후후, 불법 촬영이다. 이건 불법 촬영이 아니라 진짜 촬영이잖아. 불법이 아니잖아. 에이, 어때? 어차피 그냥 카메라로 찍는 건데. 아, 거짓 뉴스가 아니었네.